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세운 교회입니다. 그리고 가장 짧은 기간 머물렀었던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 복음을 전한 이야기는 사도행전 17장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바울은 그곳에서 세 번의 안식일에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고 또 그곳에 복음을 듣는 사람들의 회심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핍박을 통해서 바울은 그곳으로부터 쫓겨나게 되죠. 그리고 고린도 지역에 머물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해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게 되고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왔을 때 바울은 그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편지를 쓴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진 과정을 우리가 조금만 더 살펴보면요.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중에 데살로니가 지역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그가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말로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복음을 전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한 가지 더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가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 너희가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그는 말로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보기에 그의 삶이 복음을 전할 만큼 충분했다는 이야기를 지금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는 말, 삶, 그리고 성령의 능력, 이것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그가 전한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이었습니다. 그분의 죽으심과 그분의 부활, 그리고 그분의 다시 오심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은 그들에게 전했고, 그 복음을 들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 복음에 반응했습니다. 어떻게 반응했냐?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그들은 그들이 섬기고 있었던 우상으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돌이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일반적인 사람들은 우상을 섬겼고 그 우상을 섬기지 않을 때에는 사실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복음을 듣고 그들의 삶을 돌이켰습니다. 그들의 삶이 돌이켰을 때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안타깝게도 그들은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핍박 때문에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고 우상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핍박에 굴하지 않고 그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본받고 믿음으로 그 지역 가운데 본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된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그것을 바울은 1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떠난 이후에 그 교회는 그럼 어떻게 됐을까? 바울은 그 교회를 굉장히 걱정했지만 놀랍게 데살로니가 교회는 모든 지역의 칭찬을 받을 만큼 굉장히 성장해 있었습니다. 사실 목회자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복음이 전해지고 그 복음으로 회심이 일어나고 회심을 한 그들이 잘 자라가는 것이죠. 바울에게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어떤 안타까움과 걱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미안한 마음 또한 있었을 것입니다. 더 오래 머물러서 그들과 함께 교제하고 말씀을 나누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그곳을 떠난 목회자인 바울의 마음에는 빚진 그런 마음이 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듣게 된 소식은 매우 그를 기쁘게 하는 소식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은 환난과 핍박 가운데 그것을 이겨내는 역사하는 믿음이었고, 또 그들은 다른 무엇보다 성도들 간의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의 수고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그들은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그 어려운 환난 가운데 인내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보여준 모습이야말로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야 할 길인 것이죠. 그들은 목자가 없었지만 그러나 복음으로 잘 자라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사람 잘 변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농담으로 예수 믿어도 사람이 변하나? 안 변하지? 이런 말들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능력이 있고 사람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삶이 그랬습니다. 그들에게 전해진 복음은 그들을 가만히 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우상으로부터 돌아서게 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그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복음을 저버리지 않고 그 어려움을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소망으로 인내하며 견디어냈습니다. 그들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들의 삶이 우상을 의지하던 삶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는 삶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들은 고통받는 것을 피하고 싶었지만 이제는 그 고통을 감내하면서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받아들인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다른 이들을 사랑하는 것이 익숙치 않은 삶이었지만 그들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에 수고를 아끼지 않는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복음은 능력이 있고 복음이 사람을 변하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복음은 힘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의 삶에 하지 않았던 행동을 하게 하고 사랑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고 그리고 견디기 어려운 고난도 견디게 해줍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읽으면서 나의 삶에 그 복음의 능력이 역사하고 있는지를 좀 돌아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또한 우리 공동체에 그 복음의 능력이 힘을 떨치고 있는지, 그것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사람이 정말 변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 오히려 복음이 사람을 변하게 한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그 복음에 더욱더 천착해서 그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다른 무엇보다 그 복음을 올바로 알고 그 복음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